NCT 런쥔 지성, 지성이를 지켜주는 아기 형아 런쥔이 형 moment, 우주 mate, 무해한 조합. 보시죠.
네, 다음.
지성이.
저는 두 개 있어요.
아, 한 개만 고르세요.
아, 한 개요? 왜요?
한 개만 고르세요.
두 개 고를 수 있어. 왜 그래? 왜 지성이한테 그러는 거야?
겹칠까 봐.
아, 왜 그래?
고르세요.
왜 지성이한테 그러는 거야?
겹칠까 봐.
아, 지성이가 너무 창피하네. 창피해? 있다. 우리 노래가 나온다.
도망가.
알지, 나 특별히 이렇게 해줄게.
아, 괜찮아. 나 진짜 하고 싶어요.
네, 해봐봐.
이걸로 줄까?
예. 똑똑똑똑똑.
좀 나 오케이. 딱따구리 아시죠?
자, 5초 남았습니다.
저기요?
오.
그 밀어내기 권법 있나요?
있어요. 마음대로.
아, 그래요?
밀어내기 권법이래. 야, 이렇게 하면 다 하겠다.
그러네요.
아니야, 해, 일단 해. 너는 이렇게 해도 돼.
아, 그래요?
뭐야, 왜
막내는 다 해도 돼.
얘 너는 이렇게 해도 돼.
아, 그래요?
뭐야, 왜 이게만 돼?
얘 못하니까.
자, 존댓말 프로젝트의 룰입니다. 1번 반말하면 1,000원이고요. 2번 시비 거는 듯한 말투 5,000원이고요. 비속어 10,000원이고요. 그 다음에 불순한 의도의 터치 20,000원이고요. 멤버에게 거짓말 50,000원입니다.
런쥔 씨.
런준 씨입니다.
런전 씨.
해찬 씨.
네.
지성 씨 1,000원 추가요.
네, 알겠습니다.
10,000원이네요.
이유 있나요? 이유? 어떤 이유 때문에?
흑기사 영화.
자, 지성 씨 거짓말 하나도 보태지 않고 사실대로 말해주세요.
저 왜 10,000원이에요, 근데?
자, 천러 씨 왜죠?
욕하셨잖아요. 뭐라고 했죠, 천러 씨? 지성 씨가 뭐라고 욕했나요? 한번 봐드릴게요.
저 솔직히 못 들었습니다.
뭐야, 뭔데?
팀마다 메뉴 고르는 게 이게 사실 힘드니까 그냥 간단하게 김치찌개로 하자라고.
나 지성이 힘든데.
이렇게 할까요?
나 지성이 힘든데.
이렇게 할까요?
나 어디 앉을까? 여기 앉을까?
내가 일어서.
그리고 저희가 또 바이킹을 탔잖아요.
맞아요.
지성이를 억지로 끌고 올라가서 바이킹에 태웠는데 중도 포기했죠.
억지로.
아, 저는 또 지성이가 거기서 순수한 척, 뭐 겁 많은 척 이렇게 연기하고 있길래.
아니야, 할 수도 있지.
지성이가 그 뒤에만
왜 그래? 아니야, 할 수도 있지.
지성이가 그 뒤에만 런지야 끝까지 들어봐.
왜 그래? 오케이, 미안해.
연기를 하고 있길래 아, 속마음은 타고 싶어 할까봐 제가 억지로 이렇게 끌고 탔는데
일단 감싸주고.
심장이 나올 뻔했대요.
아주 그냥
진심이었네요. 우리 지성 씨 진심으로 무서워하는 거.
어제 지성이 침대 올라간 거 혼냈어요? 제가 왜 혼내요? <laughs> 침대는 올라갈 수도 있죠. 지성이 안 울었어요? 진짜 안 울었어요?
여러분 사실 이게 운다는 게 꼭 뭔가 감동을 받아서 울어야 되는 게 아니라 사실 이게 상황마다 다른 것 같아요. 뭐 지성이의 생각이 또 달라져서 성숙해져서 이제는 눈물로 자기의 감정을 표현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우는 게 기준이
아, 말을 너무 잘해.
그래서 지성이 울리지 마요, 여러분. <laughs> 지성이는 정말
지켜줘야 돼.
네, 지성이 울리지 말아주세요.
최고의 형이다.
우동에 불린 지성. 아, 저 부었나요?
아니야, 안 부었어, 안 부었어.
약간 자긴 했어요. 21분 잤어요.
여러분 지성한테 부었다는 말을 하면 안 돼요. 지성이 굉장히 생겼어요.
끊겼어.
굉장히 제가 런쥔이 오늘 되게 작다라고 보신 분이 있는데 평소에도 작지만 오늘은 의자가 <laughs> 더 낮은 의자여가지고.
아니, 맞아요. 그냥 작다고 하지 마세요.
서로 지켜주는구만.
귀염이? 어떻게 형이 가서 으르렁 한번 해줘?
으르렁?
으르렁.
보여줘.
저게 으르렁?
지성아 괜찮아?
지성이 자전거 타기 프로젝트. 너 자전거 탔어?
타서 이동하기까지가 꽤 오래 걸렸지.
아, 그리고 나 왜냐면 그 뒤에 사람이 나 욕해가지고 나 더 약간 의기소침해가지고.
뭐 타는 거야? 자전거 탈 때?
어. 한강에서 한강에서
누가 욕했어? 아니 자전거를 타. 누가 욕했어? 아니 자전거를 타.
이거 이런 걸 런쥔이 형 옆에 있어야 돼.
내가 보여줄게.
여기 근데 어느 정도로 무서워요? 근데 진짜 엄청 무섭죠.
사람 같이 가면 괜찮아.
아니 여기 분위기가 그냥 무서워.
아, 앞 사람 어깨선.
일단 다치지 말고 가자. 다치지 말고. 근데 이러면 내가 좀 불안, 약간 위험한 위치 아니야?
이게 뭐지?
보통 옆에서 태어나지 않아? 아 그런가? 아 뒤 좀 무섭겠다.
자 그러면 출발해.
Oh my god!
가는 거예요?
진짜로?
6명의 대학생을 구하러 가는 거예요?
와 나 어떡해.
자 일단 보시면은
어떡해.
그냥 형 허리를 잡아, 허리.
어 나 잠깐만.
난리 났는데?
Oh my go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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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Oh my god.
여기도 한 분 계시는데?
어! 아!
알겠어.
진짜로.
알겠어.
아!
어.
아.
그만 무서워.
Oh my god. What the?
얘들아 제발.
아 시끄러워.
겁이 많아.
아, 뭐야.
방금 너무 이상한데. 아, 창피해, 어떡해. 아, 나.
봐봐.
아, 짜증나.
새로운 단서했어.
진짜 미치겠네.
새로운 단서. 일로 아무도 못 들었어. 괜찮아.
아, 나 너무 화나 지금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무슨 작품?
아니.
잘했어, 잘했어, 지성이 잘했어.
얘 왜 웃겨?
야, 나 잘했어, 잘했어.
어?
셋.
너무 잘한다, 너무 잘한다.
넷.
어,
어.
귀염이 잡았어. 4, 1, 2, 3.
야.
다 맞췄는데 그거 하나 틀렸.
역시 런쥔이 형이야. 역시 런쥔이 형이야.
런쥔님이 지성님을 엄청 애기로 본다. 진짜로 애기로. 귀요미 귀요미. 지성이면 감천이다. <laughs> 아, 약간 진짜 무해한 조합이네요. 서로 서로 그러는 게 너무 귀엽네. <laughs> 으르렁이 아니라 아르르. <laughs> 아르르. 약간 으르렁은 아니었어 그게. <laughs> 누가 봐도 으르렁은 아니었어요. 그죠?